원숭이띠 분들이 지금 올해 운이 마지막 운이 들어왔어요. 과감하게 해야지. 올해 운이 와서 이렇게 좋은데 엄청난 운이 온 거야 지금. 처음이야 처음.
진짜 엄청난 것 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강민정입니다. <laughs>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네.
예.
오늘 제가 들고 온 주제는 2024년 갑진년 하반기 1968년생 57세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입니다.
네. 네, 네, 네.
우리 원숭이띠 분들 57년 동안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이분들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?
네. 이분들은 굴곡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항상 이제 이 평온한 속에서 살았지, 막 굴곡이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우왕좌왕하는 일은 없었거든요.
음, 음, 음.
그리고 원숭이띠 분들이 지금 올해 운이 마지막 운이 들어왔어요.
그건 어떤 걸까요?
마지막 운.
음,
그러면 마지막 운은 이제 57세에 온 거야, 지금.
음,
57세 문서운이 온 거야. 그러니까 문서를 잡을 수도 있고 팔 수도 있고 또 어디다 투자를 하면 그게 남아.
어, 음, 어, 어,
그런 운이 왔어요, 지금. 근데 이제 망설이는 사람이 많겠지.
음,
근데 망설이지 말고 하라 그러세요.
과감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과감하게 해야지.
음,
올해 운이 와서 이렇게 좋은데.
운이 들어왔으니까.
둘이 왔어요.
음, 음,
와가지고 이렇게 좋고 또 이분들이 욕심이 좀 많아요.
음,
욕심이 많아서 절대 남한테 당하지는 않아.
음, 음,
당하진 않아, 남한테. 근데 또 이제 이 조심해야 될 거는 금전이 누가 솔깃하게 얘기를 해.
음,
그러면 그거를 아는 사람 지인이기 때문에 안 줄 수가 없어. 그래가지고 이제 금전이 손해 나는 거야.
음,
이제 그런 걸 진짜 조심해야 돼요.
음,
근데 그 닥치면 몰라.
음,
닥칠 때는 모른단 말이야, 사람이. 이제 끝나고 나면 내가 이거 안 해야 되는데 했구나. 이렇게 된다고.
음, 음,
그러니까 금전을 조심해라.
어,
솔깃하게 이렇게 된다 저렇게 된다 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이익을 줄 것처럼 얘기를 해요, 상대방이.
음, 음,
그럼 거기에 넘어갈 수밖에 없어. 그걸 진짜 조심해야 돼요.
음,
지금 왜 그러냐면 시국도 시국이지만 인양반들이 착해요. 인양반들은 절대 남한테 해를 안 입혀요. 원숭이띠들이. 그래요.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이 때가 안 묻었다고 봐야지.
음, 음,
사람이 때가 안 묻었어. 그러니까 때가 안 묻은 사람들이 이게 순진하게 살았는데 옆에서 나쁜 사람들이 뭐라고 뭐라고 하면은 그걸 솔깃하게 들어. 그러면 줄 수밖에 없는 거야.
음.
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손해가 나는 거죠.
그걸 제일 조심해야겠네요.
진짜 조심해야 돼요.
내가 아무리 많이 벌어도 그만큼 많이 나가면 안 되는 거니까.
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안 돼요.
그리고 선생님께서 이제 정말 57세 원숭이띠 분들이 마지막 운에 들어온 또 이 문서운을 말씀했잖아요.
마지막 문서예요.
문서라고 하면 되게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텐데, 좀 어떤 것들이 들어올까요?
이제 집이 이제 옮기려고 하는 사람들은 집 문서, 또 이제 내가 그래도 뭘 좀 해야 되겠다 하면 사업은.
음,
또 그리고 네, 세 번째로는 이제 땅이나 이런 거 투자할 일이 있어요.
음, 음,
그런 걸 이제 해놓는 거야.
음,
근데 그런 건 속진 않아.
음,
근데 솔깃하게 돈 얘기하는 사람을 조심하라니까.
음. 선생님께서 이제 또 부동산 쪽을 말씀해 주셨는데, 예를 들면 뭐 급매나 또는 매매, 뭐 이사 이쪽으로 좀 고민 안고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가요?
네네네. 응, 응. 그렇지. 있죠. 있고 안 팔리고 막 이런 사람들도 많았는데 지금 57세 이 사람들은 운이 들었기 때문에 예, 그런 걸 사놔도 좋고 투자해도 좋고 또 옮겨도 좋고 다 돼.
음, 음, 어,
엄청난 운이 온 거야 지금. 처음이야 처음.
진짜 엄청난 것 같습니다.
처음이에요.
음,
인양반들 진짜 들어봐. 처음이야.
맞습니다.
여기 많은 사람이 왔어도 57세들이 잘 안 됐고 고생 많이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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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지금은 밥도 먹고 살만하고 자식들도 안정이 많이 됐고 본인들도 그러니까 이제는 앞으로는 투자도 되고 뭐든지 사놔도 그게 오르고 그러니까 아무거나 마음대로 하라 그랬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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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
예, 마음대로 하라래. 내가 책임져 줄게. <laughs>
그래서 저는 이런 영상이 꼭 필요하다 느끼는 게 사실 이렇게 좋은 운이 와도 내가 모르면은 그냥 흘려보낼 수밖에 없잖아요.
네. 네네, 몰라. 몰라. 돈만 갖고 있지. 그걸 쓸 줄을 모르고 있는 거야.
음, 맞습니다.
그러니까 마음대로 하시고, 예, 큰 돈을 벌으시면 돼.
음, 그만큼 정말 이 좋은 기회들이 많이 오는 거니까.
오는 거예요. 처음으로 오는 기회라니까. 57세가.
그래서 이 다가오는 기회를 정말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잡으면 좋겠고, 삼재가 이제 나가잖아요.
음,
삼재가 나갈 때 이게 손해를 보게 된다고.
음, 음,
옆에 사람을 조심하셔야 돼요. 사람 조심. 불조심이 아니고 사람 조심.
맞습니다. <laughs> 사람만 잘 조심하고, 예,
<laughs> 사람 조심하고, 사고 싶은 거, 투자하고 싶은 거, 이런 거는 이제 생각 많이 해가지고 하면 돼요.
음, 맞습니다.
그게 운이니까, 지금. 예, 예.
좋습니다. 이렇게 원숭이띠 분들 우리 또 하반기 예, 좋은 것과 조심해야 될 거 알아봤고요.
진짜, 처음 운이 왔어요. 진짜. 그러니까 잘 될 거고, 부자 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
좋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